안녕하세요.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바닥의 상태를 보고, 어, 즉 손바닥에 새겨지는 어, 선의 상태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성격의 소유자이며 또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어울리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요, 손바닥에 보는 것 같으면요, 생명선, 두뇌선, 운명선, 감정선, 이와 같이 주요 선만 이렇게 새겨져 있고 나머지에는 그냥 깔끔한 잔, 잔잔한 잔주름이 없는 이런 손바닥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고요. 또 이와 같이 그 주요선 외에 온 손바닥에 잔잔한 잔선이 이렇게 수없이 새겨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아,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누는데요. 음. 첫 번째로 이와 같이 손바닥의 선이 아주 가, 간단하게 잔, 잔주름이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주요 선만 새겨져 있는 이런 사람들은 보면요, 육체노동이라든지 스포츠 선수 이런 사람들이 주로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보면요, 육체노동을 한다거나 즉 막노동을 한다거나 아, 운동선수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와 같이 손바닥의 선이 아주 간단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어, 어, 체격도 보는 것 같으면 아주 육감적인 사람이 많고 힘을 쓰는 일이라든지 뭐 몸을 움직여서 하는 일을, 이런 일을 주로 하는 사람, 이런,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음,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하루 종일 머리를 쓰는 그런, 어, 일을 하는 것 같으면요, 음, 뭐 흥미도 느끼지 못하고 또 그렇게 그런 일을 하는 쪽에서는, 어, 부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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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뭡니까, 주요 선 외에 온 손바닥에 잔주름이 이렇게 많이 새겨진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 감수성이 아주 예민하고 남의 말에 쉽게 그냥 별 그 크게 상처 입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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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소리도 아닌데 그 남의 말에 상처 입는, 상처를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섬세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랍니다. 이런 사람을 보면 특히요, 아무리 그 무슨 그 자기가 뭐, 어, 웃을 만한 일이 있어도 크게 입을 활짝 벌리고 크게 밝게 웃는 그런, 어, 어, 성격도 아니기 때문 아니고요. 또요, 신경질적이고 예술적 분야에서 활약을 그, 그, 크게 기대할 수 있는 사람이랍니다. 성격이 아주 조밀하기 때문에, 섬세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세세한 그 뭐, 뭐, 무슨 일을 하더라도, 어, 정확히 하지 않으면요, 음, 마음이 놓이지 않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보면요, 아주 그 뭡니까, 숫자가 틀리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경리라든지 뭐 각종 그 사무직, 어, 지원부서, 즉 사무직에 아주 적, 적, 적합한 그런 사람이랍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요, 어, 그 주로 보면 학자라든지 또 문필가 이와 같이 머리를 많이 쓰는 그런, 어, 사람들, 즉 어쨌든 간에 세세한 표현을 갖다가 묘사하는, 묘사를, 어, 세세한 표현을 요구하는 그런, 어, 사람들에게, 에, 많이 나타나는 그런 손금입니다. 음.
그렇지만 이와 같이 잔주름이 없다고 해가지고 어, 이와 같은 손금이라고 해가지고 지적 노동에 반드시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머리를 많이 쓰는 그, 그 노동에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어, 이런 그런 사람, 이런 사람들도요, 이런 사람들도 어, 내가 정신적 지적 노동에 아주 그 종사를 해서 그 마음을 갖다가 아주 진짜로 많이 머리를 많이 쓰거나 이렇게 하면 어, 단기간 내에 이렇게 간단한 손금이 이, 이 손바닥에 새겨진 손, 손바닥이요, 이 잔잔한 잔주름이 새겨지는 그런 어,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즉 말해서 손바닥의 손금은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아주 진짜로 어, 그 바꾼, 바꾸는 것 같으면요, 손바닥의 손금도 어, 간단한 손금이 복잡한 손금으로 바뀌고, 또 복잡한 손금이 생겨지는 사람도 자기가 내가 뭐 간단한 그 잔잔한 데는 신경을 쓰기 싫다, 잔잔한 일에는 이렇게 자기 마음을 딱 갖춰먹고 간단한 그 마음가짐을 갖는 것 같으면요, 이 복잡한 수, 이 손바닥의 손금도 어, 아주 간단한 이렇게 손금으로 바뀌어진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